살아계신 나의 하나님, 주의 이름을 높여드립니다.
찬송 404. 여호와를 지극히 경외한 자라고 하는 말씀인데요. 경외 많이 듣는 그런 말씀입니다. 세상에서는 듣기 어려운 말씀인데요. 교회에서 말씀 들으면서 성경을 통해서 경외라고 하는 말을 하는데, 경자는 공경하다는 뜻이고 외자는 두려워하다는 뜻입니다. 그러니까 공경하고 두려워함. 아브라함이 아들 이삭을 번제로 드리라고 하는 하나님의 말씀에 그대로 합니다. 그럴 때 여호와의 사자가 아브라함에게 나타나서 너가 너희 아들 독자까지 아끼지 아니하였으니 내가 이제야, 하나님이 사자가 내가 이제야 너가 하나님을 경외한 줄을 아노라는 그런 말씀을 합니다. 그러니까 아브라함이 아들 이삭을 번제로 말씀에 따라서 드리는 그게 뭐냐? 하나님을 경외하는 거다 그 말이에요. 그럼 하나님 말씀을 듣고도 들을 때는 그런데 너무 가벼이 듣는 거예요. 무겁게 들어요. 그러니까 왕이 명령하는 것하고 지역에 무슨 도지사가 말하는 것하고는 이게 말의 무게가 다른 거예요. 그죠? 맞아요?
네.
무게가 달라요. 이게 무게가 달라. 군수가 얘기하는 것하고 대통령이 얘기하는 것하고 무게가 다르다니까요. 똑같은 말을, 똑같은 열자를 얘기해도 그 무게는 틀려요. 같은 얘기. 하나님의 말씀에 대해서 무슨 군수가 얘기하는 것처럼 그냥 쉽게 들어버리면 안 된다. 경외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의 말씀, 여호와의 말씀을 여호와의 말씀으로 정말 두렵고 떨림으로 공경하는 마음으로 들어야 된다는 거죠.
아멘.
자, 그러면 하나님의 말씀, 하나님께서 여러분에게 언제 말씀하시던가요? 하나님 말씀 들은 지가 몇 년이나 되었습니까? 예? 하나님 말씀 듣는 지가 몇 년이나 되셨어요? 누구한테 물어봐야 될까? 저기 김미영 집사님, 하나님 말씀 들은 지가 언제예요? 몇 년 됐어요? 하나님 직접 하신 말씀.
들어본 적이 없어요? 에? <laughs> 여러분, 하나님은 직접 여러분에게 말씀하시질 않습니다. 에? 맞아요?
네.
또 그럼 뭐예요, 이거?
주의
직접 여러분에게 하나님 말씀하시질 않아요. 지금은 말씀을 안 하십니다. 직접으로. 그러면 하나님 말씀을 어떻게 듣느냐? 성경 말씀을 통해서 듣는 거예요. 예.
아멘.
말씀을 읽으면서 듣고 설교를 들으면서 듣고,
아멘.
그 설교를 들으면서 듣는 그 말씀을 하나님의 말씀으로 받아들여서 묵직하게, 정말 좀 일단 책임감 있게, 좀 두렵고 떨림으로 말씀들을 듣고 그 말씀을 가슴에다가 새기고 그 말씀이 손끝으로 발끝으로 실행되어지는 그런 삶을 살아야 되는데 너무 말씀을 가벼이 들은 거예요.
아멘.
아브라함이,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야, 너 아들 이삭을 내게 바쳐라. 번제로 바쳐라. 번제는 제물을, 그 짐승이든 뭐이든 간에 제물을 가죽을 벗기고 잘라서 아니면 그냥 아무튼 불에다가 태워서 그 향을 불사르는 이것인데, 번제인데, 그렇게 하라 라고 했을 때 그 말을 하기는 했는데 내가 이거 해야 되느냐 말아야 되느냐 이래버리면 안 된다.
대답해.
아브라함은 어떻게 했어요?
했습니다.
했습니다.
아멘.
했어요. 그냥 아들 하나밖에 없는 아들인데 번제로 드리라 그러는데 드렸어요. 그게 하나님을 경외하는 거라는
아멘.
거예요. 하나님을 경외한다고 하는 것은 생각처럼 그렇게 쉬운 일이 아닙니다. 사실. 누구나 할 수 있는 일도 아니고. 지금 코로나19가 이렇게 좀 광주 쪽 이쪽으로 많이 이렇게 된다 그러니까 이제 2단계를 이렇게 선포를 해서 교회가 예배는 드리는데 다른 활동을 하지 말라. 이렇게 지금 이제 지시들을 하고 있습니다. 예배까지 막을 수 없으니까. 그러면 무슨 얘기냐면 거리 두고 마스크 쓰고 이렇게 하고 예배 드리라는 거예요. 근데 이제 코로나19가 딱 생기니까 핑계가 좋죠. 수요일 밤에도 그냥 안 나와버리고 주일날도 그냥 교회 안 나와버리고, 아, 코로나 때문에 나 못 나간다. 코로나 때문에 안 나간다. 근데 다 그래버리죠. 그게 무슨 신앙이에요? 그거 어떻게 믿는 사람?
참 기가 막힙니다. 코로나 핑계 대고 예배를 빠져먹어버린다? 이건 있을 수 없는 일이에요. 하나님을 경외하면 그렇게 될 수가 없는 거란 말이죠.
아멘.
네. 이 오바댜라고 하는 사람, 그때 당시에 왕이었던 아합의 국내 대신입니다. 지금으로 말하면, 우리나라로 말하면 청와대의 그 비서실장. 누가? 오바댜가 아합의 비서실장. 비서실장 아무것도 아닌 것 같아도 상당히 높습니다. 아니 그냥 그 직보다 훨씬 높게 행세를 해요. 그래도 괜찮아요. 네. 대통령의 말을 이리저리 옮기고 바깥 말을 대통령에게 옮기고 이렇게 하는 사람이라 바로 아주 그냥 그 최측근인 사람이기 때문에 대통령의 그 지위보다 훨씬 높아요. 행세를 해요. 그렇게. 오바댜가 그런 사람이에요. 근데 이 오바댜가 하나님을 경외하는 사람이다 그랬습니다. 하나님을 경외하는 사람.
아멘.
근데 이 오바댜 이름은 뭐냐면 여호와의 종이라고 하는 말이고 여호와께 경배하라고 하는 그런 이름을 가지고 있는 사람. 더 중요한 사실은 우리 10절에 박혀 있는데 12절에 어려서부터 하나님을 경외했다라고 하고 있습니다.
아멘.
누가? 오바댜가 어려서부터 하나님을 경외했다. 어려서부터 지금까지 하나님을 경외했다. 지금도 하나님을 경외하는 사람이니까 오늘 본문 내용 보니까 하나님을 경외하는 사람이라고 되어 있어요. 그러니까 어려서부터 지금까지 하나님을 경외하는 사람이다. 즉 하나님을 경외하는 사람은 어떤 사람이냐? 지속성이 있는 사람이다. 지속성.
아멘.
신앙의 지속성.
아멘.
하나님에 대한 관심을 늘 갖는 그런 사람. 어떤 일이 있어도 그 하나님에 대한 관심에 대해서, 하나님에 대해서 잊어버리지 않는 사람.
아멘. 아멘.
네. 어떤 일이든지 관심이 모아지면 그것을 지속해서 할 수 있는 사람.
아멘.
바로 오바댜였다. 하나님은 지속성 있는 사람을 좋아하십니다.
아멘.
기분 좋으면 하고, 기분 안 좋으면 안 하고, 뭐 좀 괜찮으면 열심히 하고, 그렇지 않으면 안 하고.
잠깐 뜨거웠다가 마는 그런 사람이 아니라 오바댜처럼 하나님에 대해서 지속적인 관심을 갖는, 그러니까 내 생활과 관계가 없이 내 생활이 어떻든 하나님과의 관계가 조금이라도 소홀해지지 않기를 위해서 애쓰는 그런 사람.
아멘.
그것이 지속성 있는 사람, 하나님을 경외하는 사람의 모습입니다.
아멘.
성경은 하나님을 경외한 사람으로 지속성 있는 사람을 하나님을 경외하는 사람으로 인정해 주신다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아멘.
그 둘째로 여호와를 경외하는 사람이 누구냐? 어려움 속에서도 주님을 섬긴 사람입니다. 어떤 환경이든 하나님께서 인도해 주신 곳이라고 하면 그곳 그 자리에서 신앙을 지키고 머물러 있는 그 사람,
아멘.
자기 자리를 지키는 사람.
아멘.
성도 여러분에게도 자기 자리가 있습니다. 의자 자리 말고, 의자 자리 말고 자기가 서 있어야 될 위치가 있어요.
아멘.
장로는 장로로, 권사는 권사로, 집사는 집사로, 평신도는 평신도로 자기 자리가 있어요. 어떤 이유든지, 어떤 이유로든지 오늘 밤에 권사가 여기 안 나와 있다면, 장로가 여기 안 나와 있다면 자기 자리를 못 지킵니다. 성도가 여기 안 나와 있다면 자기 자리를 못 지킵니다. 여러분, 자기 자리 지켜야 됩니다. 자기 자리 지켜야 돼요.
아멘.
그 자리, 신앙을 지키면서 그곳에 머물러 있는 그것이 성도의 의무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런데 오바댜는 지극히 악한 환경에서도 그 의무를 따라서 신앙을 바로 지켜나간 사람입니다. 악한 폭군의 이 아합 밑에서도 자기의 신앙을 잃지 않고 지킨 그런 사람이다.
아멘.
보세요. 아합은 악한 왕입니다. 왕 중에 아주 악한 왕. 3대 악한 왕을 꼽으라고 하면 아합 왕이 꼽힐 정도로 24명의 그 왕 중에서 그렇게 악한 사람이 이 아합입니다. 근데 아합 그 악한 왕의 오바댜가 직책이 뭐예요?
비서실장.
비서실장이에요. 이게 신앙, 하나님을 경외하는 사람하고 악한 왕 아합하고 이게 안 맞아요, 안 맞아요, 사실은. 거기를 오바댜가 떠나든지 아니면 그 악한 왕 아합하고 그 똑같은 그런 모습을 하든지 그래야 되거든요. 그런데 오바댜는 신앙을 잘 지킨 사람이다. 신앙을 제대로 지킨 사람이다.
아멘.
그 악한 왕 밑에 있으면서도 그 하나님과의 관계를 잃지 않았다는 거예요.
아멘.
자기의 신앙을 잃지 않고 지킨 사람. 여러분, 코로나19 때문에 신앙을 잃으면 안 돼요. 신앙을 잃으면 안 돼요.
아멘.
네. 악한 세상에 살다 보면 믿음을 지키기가 어렵다고 푸념합니다. 그러나 푸념 역시도 해서는 안 됩니다. 언젠가 얘기했듯이 고향의 친구가 아이고 참 여기 이 동네에서 예수 믿기 어렵네, 그런 말도 안 해야 돼요. 사실 그런 건 뭐겠습니까? 핑계거리, 핑계일 뿐이에요. 힘들지만 하나님의 뜻대로 살아야 하는 것이 성도입니다. 그리고 그럴 때 우리의 믿음은 하나님이 허락하신 그 빛으로 충만하게 될 것입니다.
아멘.
어려움 속에서 주님을 잘 섬기는 그런 사람, 이 사람이 바로 하나님을 경외하는 사람이다.
아멘.
그 다음에는 자신의 특권을 주님의 일에 사용한 사람이다. 그는 자신의 재력과 높은 지위를 이용해서 이세벨의 박해 속에서도 선지자들을 100명씩이나 굴에 숨기고 보살폈다 그랬습니다. 우리가 읽은 본문에 보면 오바댜가 이세벨의 박해가 일어났을 때에 갈멜산 근처에 있는 약 2,000개의 굴이 있는데 그 굴 중에서 한 50명씩 들어갈 수 있는 큰 굴에다가 두 떼로 나누어서 거기에다가 그 선지자들 100명을 양쪽에다가 숨겨 놓고 그 사람들에게 밥과 물을 제공을 하는 사람이 바로 오바댜입니다.
아멘.
자기 목이 달아날 상황이에요. 어떻게 해요? 발각나면 그렇게 숨겨놓고 밥 먹겠다고 하면, 물 먹겠다고 하면 왕이 가만 놔두겠어요? 아무리 뭐 비서실장이라고 할지라도 가만 놔둘 리가 없잖아요. 그럼에도 선지자들을 100명 중 50명씩 나누어서 숨겼다.
아멘.
그것이 그 특권을 가진 이 오바댜의 할 수 있는 일이었어요. 이 오바댜가 만약 그런 비서실장도 아니고 그냥 일반 평민이었다고 하면 그렇게 할 수가 없죠, 당연히. 그런데 비서실장쯤 되었으니까 다른 짓 안 하고, 내가 비서실장이다 그러고 뭐 교만하거나 뭐 다른 오히려 아합 쪽에 서서 그렇게 하지 않고 하나님 편에 서서 선지자들을 숨겨 주었다는 거예요.
아멘.
여러분, 권리와 의무가 병행되어야 됩니다.
아멘. 아멘.
권리를 주장하려면 의무 잘 감당해야 돼요. 사명 잘 감당해야 된다.
성도에게 있어서 예배는 사명입니다.
아멘.
사명 감당 못하면서 무슨 뭐 권리 주장하고 웃기고 있죠. 특권을 주님을 위해서 여러분들 사용하셔야 됩니다. 오바댜는 부도덕한 아합 밑에서 목숨이나 부지하려고 하는 그런 사람이 아니었다는 겁니다. 엘리야와 오바댜는 사명이 다를 뿐 그는 하나님의 위대한 종이었습니다. 주님의 구원사역에는 그래서 오바댜도 있어야 되고 그리고 엘리야도 있어야 됩니다.
아멘.
여러분들 중에는 시돈의 엘리야도 있어야만 되지만 아합궁의 오바댜와 같은 사람도 있어야 됩니다.
아멘.
입장과 처지는 달라도 자기에게 있는 것을 하나님의 일을 위해 쓸 줄 아는 그런 사람이어야 된다는 것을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일은 그러한 종들을 통해서 하나하나 이루어져 나갑니다.
아멘.
하나님은 아까 여러분 지금도 말씀하시느냐? 직접 말씀 안 하신다 그랬습니다. 하나님은 또한 하나님의 일을 누구로 하여금 하게 하느냐? 우리로 하여금 하게 하십니다. 주의 백성들로 하여금 하게 하십니다. 믿는 자들을 통해서, 성도를 통해서 주의 일을 하도록 그렇게 하십니다.
아멘.
그럼 우리는 그 일을 해야 됩니다.
아멘.
하나님의 손과 하나님의 발이 되어서 주어진 그 일을 해야 되는 거죠. 예수 믿는다면서 하나님의 백성이라면서 손 꽉 모으고 전혀 일하려고 하지 않는 그런 이들이 얼마나 많은지 모릅니다. 그러면서 하려고 하면 오히려 방해하고 있는 그런 사람들이 없지 않아 있습니다. 우리가 부름받은 것은 주의 일을 하도록 하기 위해서 부름받은, 하나님께서 직접 이 세상에 내려오셔서 주의 일을 하시면 좋겠지만, 하나님의 일을 해나가면 좋겠지만 그렇게 할 수 없으니까 우리들을 불러서 하나님의 일을 하게 하신다. 그렇다면 그 도구로, 일꾼으로 잘 쓰임 받아야 돼요.
아멘.
맡겨진 사명 잘 감당을 해야 됩니다. 여러분, 맡겨진 사명이 무엇입니까? 여러분의 가정 안에 여러분에게 맡겨진 사명이 도대체 뭡니까? 아합의 폭정 밑에서도 어려서부터 지금까지 여호와를 경외한 이 오바댜를 우리는 생각을 하면서 약점 때문에 안 된다. 나는 이런 이런 것 때문에 할 수가 없다. 몸이 따라주지 않아서 못한다. 시간이 없어서 못한다. 여러분, 핑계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환경도 탓해서는 안 됩니다. 자신에게 주어진 특권을 사용을 해서 주의 일에 최선을 마땅히 다 해야 됩니다.
아멘.
그래, 저 입장에서, 목사 입장에서는 우리 성도들이 그런 일에 대해서 혹시 못할 때, 그럴 때, 그래, 뭐 그럴 수 있을 것이다, 그렇게 생각해 줄 수 있습니다. 그러나 여러분 스스로는 그렇게 생각해서는 안 됩니다. 해야 됩니다.
아멘.
무조건 해야 됩니다.
아멘.
예? 무엇이 어째서 못한다. 그러기 때문에 안 된다. 나는 그래서 못하겠다. 하나님을 경외하는 우리, 하나님을 경외하는 성도, 하나님으로부터 여러분 인정받기를 기도하는 그런 시간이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하나님은 우리를 사랑하셔서 너는 내 것이라고 하시면서 부르셨습니다. 그리고 여러 가지 일들을 또한 맡기셨습니다. 오바댜가 악쟁을 향하고 있는 이 아합 밑에 있으면서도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로서 하나님의 일을 감당해 나아가는 것을 보게 되온데, 우리 또한 참으로 이 어려운 세상 살아가면서 하나님의 일에 대해서 소홀히 하거나 강 건너 불 보듯 하는 그런 모습이 아닌 적극적으로 하나님의 일에 동참하고 함께하고 감사하고 또 응원하고 그리고 또한 배려하고 칭찬하고 하는 우리 모두 이기를 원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부르신 까닭에 대해서, 이유에 대해서, 목적에 대해서 우리를 하여금 늘 함께 생각하는, 그래서 하나님의 일이 주어졌을 때에 정말 감격스럽게 감사함으로 행해 나갈 수 있도록 은혜를 더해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의 크신 사랑하심과 성령의 교제하심이 이게 모든 성도들과 함께 하여지이다. 아멘.
어제나 오늘이나 영원토록 동일하신 신실하신 하나님을 찬양합니다.